유식한자TV 오늘 영상은 준 사급 교과서 한자어 서른두 번째 시간으로 네 개 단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산책이라는 단어를 보겠습니다. 산책은 흩을 산, 꾀책으로 가벼운 기분으로 이리저리 걷는 것을 의미합니다. 흩어질 산을 보겠습니다. 흩어질 산은 원래 이렇게 썼던 글자입니다. 이것은 삼베의 재료가 되는 삼을 솥에 푹 쪄서 겉껍질을 벗겨내고 흰 줄기를 가늘게 쪼개면 실이 되었는데 이때 삼껍질이 풀어지도록 몽둥이로 두드리는 모습입니다. 후에 나무의 속살을 의미하는 육달월이 더해져서 짙은색 겉껍질과 하얀 육질이 흩어지는 모습을 실감나게 표현했습니다. 흩어지다 라는 뜻과 껍질과 줄기가 분리가 되므로 헤어지다, 달아나다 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이것은 삼마입니다. 삼의 겉껍질을 벗겨낸 후 이것을 집이나 굴바위 안에 걸어놓은 모습입니다. 이것은 문지를 마입니다. 삼의 껍질을 벗기려고 손으로 문지르는 것을 표현했습니다. 마찰이라는 단어에 쓰이지요. 문지를 때는 손이 물체에 닿기 때문에 닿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마천루는 하늘에 닿을 정도로 높은 집을 뜻합니다. 저릴 마는 삼의 마약 성분이 있어서 삼껍질을 벗기다 보면 손이 저릿저릿하고 감각이 없어지는 증상을 병들 역을 넣어서 표현했습니다. 마약이라는 단어가 여기에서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약을 뜻하는 삼마에 귀신기를 추가하여 마귀마가 생겨났습니다. 이것은 마귀, 악마, 마술이라는 의미입니다. 꾀책을 보겠습니다. 꾀책은 채찍책이라고도 하는데 대나무 죽과 가시자가 결합된 글자입니다. 이것은 원래 대나무 가지를 다듬지 않고 가시처럼 날카롭게 하여 때리는 채찍을 표현한 것입니다. 채찍, 채찍질하다, 독촉하다의 뜻이고 후에 대나무를 날카롭게 잘라 점을 치는 산가지로 사용하였기 때문에 헤아리다, 예측하다, 계책, 꾀 등의 뜻이 생겼습니다. 또 드물게 지팡이 또는 지팡이를 짚다라는 뜻으로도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산책은 흩을 산, 꾀책으로 지팡이를 짚는 노인의 걸음처럼 걸음을 풀어 헤치듯이 뚜렷한 목표나 방향이 없이 걷는 것으로 가벼운 기분으로 이리저리 걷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음은 상식이라는 단어입니다. 상식은 항상상, 알식으로 보통 사람이 가지고 있을 일반적인 지식이나 판단력을 뜻합니다. 항상상을 보겠습니다. 항상상은 높다라는 의미의 오히려 상과 수건건이 합해진 글자입니다. 오히려 상은 향할 향에 여덟 팔이 합해진 것으로 향할 향은 집과 창을 그린 것인데 연기를 그린 여덟 팔이 더하여져서 연기가 위로 빠져나가는 모습으로 높다, 높이다 라는 뜻이었는데 숭상하다는 의미로 뜻이 확대되고 오히려, 더욱이, 또한 등의 뜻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항상상은 높다라는 의미의 오히려 상과 수건 건이 합해져서 높이 올려있는 옷인 치마를 가리키다가 치마가 평상시에 늘 입던 옷이었기 때문에 항상이라는 뜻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항상, 일정하다, 변함없이 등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알식을 보겠습니다. 알식은 말씀언과 찰진흙시가 합해진 글자입니다. 찰진흙시는 새길지라고도 하는데 소리음과 창과가 합해진 글자로 소리를 듣고 그것을 창으로 진흙에 글을 새긴다는 의미로 진흙이라는 뜻도 있지만 새기다, 적다의 뜻입니다. 그래서 알식은 말씀언과 찰진흙시가 합해져서 말을 머리에 새겨넣는 것이 아는 것이다 라는 의미로 알다, 지식의 뜻이 있고 표시하다, 기록하다의 의미도 가지고 있는데 이때는 시가 아니라 지로 읽는 것에 주의해야 합니다. 유식은 지식이 있음을 말하며 표지는 교통 표지판에 많이 사용이 되는데 표식으로 읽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그래서 상식은 항상상, 알식으로 보통 사람이 가지고 있을 일반적인 지식이나 판단력을 뜻합니다. 여정이라는 단어를 보겠습니다. 여정은 나그네려, 길정으로 여행의 일정을 뜻합니다. 나그네려를 보겠습니다. 나그네려는 군사려라고도 하는데 나그네려는 깃발언과 따를 종이 합해진 글자입니다. 깃발언은 깃발이 나부끼는 모양을 그린 것입니다. 옛날에 전쟁에서 깃발은 중요하면서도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많은 깃발은 새를 과시하기도 하고 적과 아군을 구별하기도 했으며 신호를 주고받으며 복잡한 전술 대행도 수행하는 등 그래서 깃발언은 전쟁이나 여행에 관련된 글자에 많이 쓰이는 글자입니다. 깃발언에 따를 종이 더해진 나그네 려는 깃발 아래에 군사들이 모여있는 모습입니다. 옛날엔 오백 명의 군사를 려라고 불렀습니다. 오늘날에도 사단보다는 작고 연대보다는 큰 부대로 여단이 있습니다. 군대, 무리, 군중 등의 뜻이며 군인들은 집을 떠나 오랜 기간 객지 생활을 해야 했기 때문에 나그네, 여행하다 등의 의미도 있습니다. 길정을 보겠습니다. 길정은 벼화와 드릴 정이 합해진 글자입니다. 드릴 정은 흙 위에 사람이 서서 무언가를 드리는 모습으로 드리다, 바치다, 나타내다 등의 의미입니다.
드릴 정에 벼화가 더해진 길청은 벼를 재배하여 나라에 바치는 것을 표현하였습니다. 후에 조세로 정하여 걷게 되면서 법칙, 규정, 표준 등의 뜻이 되었고 조세는 한정된 기간 내에 내야 하므로 한도나 길이라는 뜻이 파생되었고 노정이나 일정처럼 거리나 시간을 구분하는 표준으로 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정은 나그네려, 길청으로 여행의 일정을 뜻합니다. 연대라는 단어를 보겠습니다. 연대는 이을연, 띠대로 두 사람 이상이 함께 무슨 일을 하거나 책임을 지는 일을 말합니다. 이을연을 보겠습니다. 이을연은 쉬엄쉬엄 갈 착과 수레 거가 합해진 글자입니다. 수레 거의 갑골문을 보면 두 개의 바퀴와 사람이 올라타는 본체, 수레를 끄는 말이 목에 얹는 멍에가 잘 그려진 전차나 수레를 의미하는 글자입니다. 전차는 군수물자를 운반하는 데도 필요했습니다. 여기에 쉬엄쉬엄 갈 착이 더해진 이을연은 길게 이어져서 줄지어가는 수레의 행렬에서 이어지다, 연속하다의 뜻입니다. 띠대를 보겠습니다. 띠대는 옷 위로 덮어서 매는 띠를 그렸습니다. 윗부분은 띠를 말 때 옷에 생기는 주름을 나타냈습니다. 띠라는 의미가 있고 띠는 자신의 신분과 지위를 가시하는 역할도 했기 때문에 장식하다, 꾸미다의 의미도 있고 허리띠는 항상 몸에 걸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데리고 있다, 붙어 다니다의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대는 이을연, 띠대로 두 사람 이상이 함께 무슨 일을 하거나 책임을 지는 일을 말합니다. 이렇게 해서 준 사 급 교과서 한자어 서른두 번째 시간으로 네 개 단어를 알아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산책은 흩을 산, 꾀책으로 가벼운 기분으로 이리저리 걷는 것을 의미하며 상식은 항상상, 알식으로 보통 사람이 가지고 있을 일반적인 지식이나 판단력을 뜻하고 여정은 나그네려, 길청으로 여행의 일정을 뜻하며 연대는 이을연, 띠대로 두 사람 이상이 함께 무슨 일을 하거나 책임지는 일을 말합니다. 그럼 우리 같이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계속해서 준 사 급 교과서 한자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